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LIXADA 안전벨트 조절 3포인트 하네스는 아기의 안전을 지키고 안정적인 식사 시간을 제공합니다. 호환성도 좋고 설치가 쉬워 만족스러운 구매입니다. 4위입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5점벨트 하네스 유모차 좌석으로 소중한 아기를 지켜주세요. 가격도 합리적이네요. 3위입니다. 엠케이 휴대용 아이 좌석 안전벨트는 편리하고 가벼워 외출 시 안성맞춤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조절이 쉬워 두돌 아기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노르디코 휴대용 부스터 유아식탁의자 시트는 편리함과 세련미를 갖춘 제품으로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엠케이 휴대용 아이 좌석 안전벨트는 안전성을 높이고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